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입니다. 셀트리온 헬스케어 수급 보시겠습니다. 셀트리온 헬스케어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일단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올라간 건 좋은 거고요. 누적 수급은 외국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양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올라갔다. 수급상으로 봤을 땐 좋은 모습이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일봉상으로 보시기에 이제 요 마지막 매도 신호를 넘어간 거잖아요. 그리고 여기가 손절 라인이 됐었고, 지금 이제 처음 매수 신호가 떴어요. 그러니까 요 오늘 저점 이탈하면 별로 안 좋은 거예요. 다시 밀릴 수 있다고 가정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오늘 저점 이탈하면 일단 안 좋다. 그리고 거래량이 계속 붙으면서 전고점, 전고점 이런 식으로 넘어가야 됩니다. 그런 관점으로 현재 상태에서는 N자형 마디는 삼십 분 봉으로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제 팔월 이일 날 읽어드렸는데 날짜만 좀 바꾸고요. 현재 상태에서 목표치를 줬어요. 요 저점이 이렇게 낮아졌기 때문에 얼추 주고 지금 이제 눌린 거잖아요. 그럼 얘는 일단 없어진 거고, 목표치 저점이 바뀌었으니까. 그 다음에 요 고점은 아직 안 넘어갔기 때문에 하락 N자형 아직 살아 있습니다. 그리고 요것도 이제 없어진 거고요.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이제 하락 N으로 본다면 여기서 요렇게 내려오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내려가는 이제 N자형이 있어요. 그러니까 요 돌파한 고점 정도 십일만 사천삼백 원. 그 다음에 슈팅 나오게 된다면 여기까지 빠질 수 있겠죠. 십일만 삼천삼백 원까지, 천삼백 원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다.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마지막 추선이 이렇게 각도가 좀 급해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게 낫겠죠. 오자의 저점 여기 십일만 오천사백 원 정도 이탈하지 않고 그냥 가는 게 나을 겁니다. 현재 상태에서 이제 N자형 목표치를 잡는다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여기가 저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럼 이제 십이만 천이백 원까지. 그다음에 이제 크게 가게 된다면 여기서부터 그냥 이렇게 잡으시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눌림목이 만약에 밑으로 더 주게 된다면 그 저점만 바꾸시면 돼요. 그러니까 얘는 크게 가게 되면 안 보이네요. 십이만 육천삼백 원, 이백 원까지도 갈 수 있다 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종목은. 그리고 이제 아주 크게 간다면 이쪽 N자형으로 이렇게 가겠죠. 근데 그 N자형도 별로 그렇게 크기가 없어서 여기서부터 가는 N자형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여기를 넘어가게 되면 요런 N자형도 있겠지만 여기서는 아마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. N자형보다. 그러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이 정도 관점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